이제 그, 어, 이십 대 교사의, 그러니까 실제로 겪은 일을 하나를 얘기를 해줬는데, 어, 제가 너무 그게 굉장히 각인이 되었었거든요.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아이에게 대체되지 않는 그런 인간성을 정말 가지고, 어, 자랄 수 있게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심플하게 제가 하나만 팁을 드리고, 팁이라고 해야 되나? 말씀드리면은 저는 딴 거 떠나서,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음, 오늘 원래 제가 전교 일 등 공부법 이 탄 수학 <laughs> 이걸 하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되게, 어, 제가 영어 교육서를 냈는데 <laughs> 수학에 대한 질문이 되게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에 답하는 이제 약간 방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어, 이십 대 교사의, 어, 자살 일이 이슈가 있었잖아요. 예, 그냥 이슈라고 말하기 너무 가벼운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제 지인이 초등 교사인데 정말 붕괴하고 너무나 이제 힘들었다 이런 이야기 듣고, 또 실제로 어떤 일들이 있는지도 좀 듣고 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뭐 전교 일 등 공부법도 너무 중요하죠. <laughs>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교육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읽은 책에서 이 책 강추합니다. <laughs> 읽으세요. 아, 제 채널 보시고 제 인스타 보시는 분들이 책을 자꾸 사게 돼서 참 힘들다 <laughs> 이러시던데, 예, 책을 많이 읽으면은 너무 좋습니다. 책값만큼 돈 안 아까운 소비가 없는 것 같아요. 가성비 최고의 소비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적은 금액을 들여서 정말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게 책이거든요. 여기서 교육은 책을 통해 최고의 지혜를 얻으며 가슴은 점점 부드러워지고 피는 뜨거워지고 머리는 명민해지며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평강의 정신을 얻음으로써 결과적으로 관대해지는 것이다. 어, 교육은 결국 관대해지는 것이다. 아, 이게 뭐냐면 관대해진다는 게 이제 용서할 수 있고 그리고 남을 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기꺼이 남을 위해 사는 삶을 이해하는 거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또 남을 도울 수 있도록 내 안에 역량을 쌓는 거다. 가장 인간이 인간답게, 이 인성 부분이죠. 마음. 그 부분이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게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성만 차갑게, 정말 지성만 명민한 사람, 예를 들어 히틀러, 그러니까 굉장히 뛰어난, 어, 천재적인 사람이지만 그 양심? 어떤 이 부분이 부족한 문제가 있는 이런 사람은 이 세상에 굉장한 해를 끼치죠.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이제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렇게 공부법이라든가, 어, 뭐 뭐 하는 방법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근데 항상 그 정말 본질적인 거, 근본적인 거를 정말 아셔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교육의 정말 본질 근본은 정말 인간다워지는 거예요. <laughs> 인간다워지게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인성교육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지금 이제 뭐 챗지피티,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는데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는 그런 시대인데 정말 인간이 인간다운 그런 인간만이 로봇에 대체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런 인간성, 인간다운 어떤 생각, 감정, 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뭘 할 수 있죠? 공감을 할 수 있어요. 공감력이라는 거는 남이 어떤 슬픔을 겪을 때 아, 정말 슬프겠다 이렇게 공감하는 거잖아요. 힘들겠다 이런 것들. 어, 학폭. 어, 얼마 전에 이제 엄청난, 어, 연진아 <laughs> 이 드라마 대단해, 대단했었죠. 이게 학폭이 약간 만연하기 때문에 이런 드라마가 나오는 거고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뭐 교사의 이런 일도 있었고. 근데 인성교육은 약간 막연하고 추상적인 게 있죠.
이런 걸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인성교육, 그러니까 아이를 인성교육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인간답게, 어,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아이에게 대체되지 않는 그런 인간성을 정말 가지고, 어, 자랄 수 있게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심플하게 제가 하나만 팁을 드리고, 팁이라고 해야 되나? 말씀드리면은 저는 딴 거 떠나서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는 사람? 그걸 교육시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건 되게 간단한데 너무 복잡하게 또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게 적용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사과를 해야 할 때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어, 제가 이제 좀 됐는데 지인이 저와, 저에게 정말 잘못을 했는데 사과를 안 하더라고요. <laughs> 사과를 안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엄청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니야. 아, 그러니까 뭐, 아유, 생각해보면 엄청 큰 잘못일 수도 있긴 하겠다. <laughs> 근데 손절할 만큼 큰 잘못은 아닐 수 있어요. 사과만 했더라면. 근데 제대로 사과를 안 하더라고요. 그냥 어물쩍 넘어가더라고요. 어, 거기서 굉장히 상처가 되더라고요. 음, 그동안, 어, 긴 세월 그 관, 관계가 의미가 참 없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음, 그러면서 아, 내가 참 속이 좁구나 이런 생각도 하긴 했는데, 어, 어쨌든 음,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하는 거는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인간성이에요. <laughs> 제가 그때 이런 일을 겪고 약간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영상이나 책을 좀 읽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 감성대디님이라는 이런 채널을, 예, 이 채널의 영상을 몇 개를 봤어요. 근데 여기서 그분이 그냥 예를 들어서, 아, 그러니까 실제로 겪은 일을 하나를 얘기를 해줬는데, 어, 제가 너무 그게 굉장히 각인이 되었었거든요. 어, 이분이 이제 애랑 같이 놀이터에 있었는데 아이가 스크류바인가? 그 아이스크림 먹고 있었대요. 그랬는데 어떤 애가 던진 공에 이걸 맞아가지고 아이스크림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뭐 울거나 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 공을 던진 애가 막 뛰어왔대. 걔가 뭐 초등학생 정도 된 아이인데 뛰어와가지고 걔를 딱 보더니 괜찮아? 이렇게 확인을 했어. 음, 이제 다친 데 없는지. 아저씨 죄송합니다 하고 이렇게 사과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갔어. 어, 그래서 이제 사과도 했고 아이 괜찮냐고 확인도 하고 참 괜찮은 애구나 이러고 생각을 하고 그냥 있었대요. 그런데 한참 좀 있다가 또 걔가 멀리서 막 뛰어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오더니 그 아이스크림을 사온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스크류바를 이제 주면서 이거 맞지? 이러면서 걔한테 정말 괜찮아? 미안해 이러면서 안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사과를 하고 갔다는 거예요. 아, 그 아이의 인간성? 인성이 어떠냐고. 근데 이게 대비를 해서 어떤 남자분이 옆에서 이렇게 모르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탁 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눈이 마주치면은 사실 안 마주치더라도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에이씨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아니 방금 머리를 치셨으면 사과를 하셔야죠. 그랬더니 그 사람이 되려 화를 내면서 아, 거 왜 거기 있었어요? <laughs> 이러면서 화를 내면서 가버렸대. 그럼 그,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어른이냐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어른과 아이의
제일 하기 힘든 게 미안해, 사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아이에게 정말 잘 가르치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제 교사 문제로 또 돌아가서 사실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어떤 애를 이제 막 때렸어. 그래서 걔가 울었어. 그러면은 그 때린 아이에게 우선 훈육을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그렇지 않아요? 저는 집에서 그렇게 하거든요. 집에서. 어. 그러니까 정말 일부러 하지 않았, 않았더라도 때리면은 때린 아이가 어, 이유야 어쨌든 폭력은 나쁜 거다라는 거를 분명하게 단호하게 훈육을 해야 되지 않아요? 근데 요즘 마음 읽어주기. <laughs> 때리고 싶었구나. <laughs> 어떤 이유였니? <laughs> 마음을 읽어준 거야 자꾸. 아니 근데 나중에 읽어주라고. 읽어줘도 돼요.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훈육은 해야지. 그렇잖아요. 잘못한 건 잘못했다라고 훈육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사가 그 훈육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하, 지금 교사들이 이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집회도 하고 이런 걸 하고는 있는데, 일단 부모들의 약간 문화, 마인드 이런 게 바뀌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아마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뭔가 그런 운동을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내 가정에서 내 아이부터 <laughs> 잘하자. 그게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인성이 좋은 아이로 키우는 방법을 네 가지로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 엄마 아빠가 본을 보이세요. <laughs> 사과해야 할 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죠. 엄마와 아빠도 서로 다투는 걸 아이들이 예를 들어 봤을 때 정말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는 게 최고의 교육이에요. 최고요. 최고. 어, 그래서 제가 엄마들 자기계발하는 이유가 하라는 게, 엄마가 정말 열심히 살잖아요. 그걸 보여주는 게 최고의 동기부여거든요. 미러 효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서로 사과하고 또 아이에게도 사과할 수 있고, 또 다른 뭐 예를, 들-, 예를 들어 이웃에게 뭔가를 잘못을 했을 때 직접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게 진짜 최고의, 최고의 교육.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과를 해야 할 때 하는 방법을 말로 설명해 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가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애들이 이제 잘 싸우잖아요. <laughs> 다들 싸우죠. <laughs> 형제 자매들 싸우고 뭐 남매들 많이 싸우잖아요. 저희 집 남매도 방학하고 둘이 자꾸 붙어 있으니까 많이 싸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말로 사과하는 걸, 사-, 사과를 해야 되는 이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거를 모르, 몰라서 못할 수도 있거든요. 생각보다 아이들이 잘 몰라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인성교육에 진짜 좋은 거는 <laughs> 뭘까요? <laughs> 제가 맨날 <laughs> 늘 얘기하는 거. 책 읽는 거예요. 진짜. 제가 아까도 여-, 책에서 이제 얘기를 했지만 정말 독서를 통해서 교육을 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됐다고요? 관대해진다고요. 네. 관대한 사람은 사과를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그리고 네 번째는 직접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사과를 시키는 거죠. 사과를 하게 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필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아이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 알아. 아는데 괜한 똥꼬집 <laughs> 사과 안 하려고 하고, 그럴 때는 약간 정말 단호하게 훈육을 해서 사과를 하게 해야 돼요. 그게 지금 당장 진심이 아닐지라도 저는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정말 이해를 잘 못했지만 실천을 하고 나면은 어, 그냥 시원해지고 내가 진짜 할 걸 했구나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아이가 진정으로 어, 사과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고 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일단 사과를 하게 시켜야 돼요. 어, 정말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면에서 이것도 훈련이에요. 하다 보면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자기도 자기가 사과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제가 요즘 이거 로봇의 지배 이것도 읽고 있고, 그리고 초인류 뭐 이런 책도 읽고 있고, 예전에 맨날 강추했던 에이트 어, 이런 것도 있고, 정말 지금 이제 로봇이 아주 예, <laughs> 정말 빠르게 에디슨을 통해서 이제 전기가 만들어지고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인류의 삶이 확 바뀌었잖아요. 지금 에이아이 로봇을, 로봇이 전기가 어, 사람들에게 상용화되어서 일으켰던 그 파장 효과만큼 빠르게 그렇게 바뀔 거라고 어, 예상을 하더라고요. 어, 정말 로봇과 함께 사는 시대가 될 거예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정말 로봇에게 대체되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로봇에게 대체되지 않는 그런 어, 인간으로 살기 위해서는 인간성을 잃으면 안 돼요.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것을 위해서 제일 되게 어, 가장 크리티컬한 어, 좋은 방법은 책을 읽는 거예요. 책을 정말 읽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겸손하고 그냥 그러니까 어, 이건 읽어봐야 돼. 읽어봐야지 알아. <laughs> 책을 읽지 않는데 자기가 굉장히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소위 꼰대라고 하죠. 예. 정말 여러분 꼰대가 안 되려면 <laughs> 책을 읽으셔야 돼요. 어, 생각이 말랑말랑 유연해지고요. 그리고 겸손하고요. 어, 그러니까 열린 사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지거든요. 그리고 뭐 또 그 자청리 역행자에서도 말했지만 그냥 책을 읽는 것만으로 지능이 또 높아진다니까요. 책을 읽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어. 어른도 그런데 하물며 아이가 책을 읽는 건 너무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책 읽기를 통해서 정말 그 인간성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것이 예, 전교 일 등 공부법보다 <laughs> 훨씬 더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예, 유튜브 조회수는 별로 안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러나 정말 꼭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인성이 똑바른 <laughs> 그런 아이로 키우는 것에 더 많이 어, 신경 쓰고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니 그리고 공부도요. 이 김경일 교수님이 했던 상위 일 퍼센트 아이들의 공부법 메타인지 어, 그, 그 영상에서 이비에스 다큐였는데 거기서도 결론이 뭐였냐면은 어, 인성이 좋은 아이가 공부를 잘한다. <laughs> 인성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아이의 인성을, 예, 잘, 어, 좋은 인성으로 자랄 수 있게, 어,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이제 성격이나 습관 이런 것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음. 거기에 제가 오늘 포인트로 잡아드린 거는 사과할 줄 아는 사람으로 키우자. 네. 그 방법 네 가지, 어, 잊지 마시고요. 꼭 한번 실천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